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오우가라는 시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음, 오우가는 윤선도라는 사람이 쓴 거고요. 자, 이 제목의 한자를 분석하면 오, 다섯 오, 우, 친구, 학우라는 단어도 많이 쓰는데 다섯 개의 친구에 대한 노래라는 뜻이에요. 윤선도는 그 조선시대 말에 있었던 어떤 그 학자 정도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조 안에는 총 다섯 가지의 친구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 윤선도가 어떤 친구들을 다섯 가지 친구로 꼽았는지, 그리고 그 친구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하는지 그거를 잘 파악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일단 이 수업 듣기 전에 마찬가지로 이 시조라서 조금 단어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 시조들 한번 다 읽고 나서 수업을 들으세요. 자, 다 읽고 왔나요? 음. 자, 이제 이 시에 대해서 갈래부터 요 내용들 전부 다 하나하나 무슨 뜻인지 한번 봅시다. 자, 갈래 해갖고 빵 시조, 빵 시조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요 시조의 종류랑 관련이 있어요. 자, 일단 어, 여기 교과서에 있는 시조가 요런 식으로 생겼을 텐데, 음, 자, 일단 요 하나의 수만 가지고 보면은 요 다, 요 세 가지 종류 중에 무엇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어, 평시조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얘가 총 여섯 가지의 수로 되어 있어요. 어, 제일 처음에는 내가 이런 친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라고 시작을 해서 각 수마다 하나의 세트, 하나의 시마다 하나의 친구들을 각각 설명을 해서 총 여섯 가지로 끝나는 시조인데, 음, 그러면은 이 여섯 가지의 시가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하나의 세트가 되겠죠. 그래서 요 세트들이 하나의 제목으로 엮여 있는 시조니까 요거는 평시조, 요 하나만 보면 평시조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요 세트 전체를 보면은 연시조라고도 볼 수 있는 시조예요. 그러면 여기 채울 수 있겠죠, 친구들이. 자, 그리고 음, 지난 시간에 얼핏 설명만 하고 넘어갔었는데 어, 정형시라는 개념이 있어요. 정형시. 형태가 정해져 있는 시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전에 평시조의 기준이 뭐라 그랬죠? 삼 장 육 구, 글자 수는 사십오 자. 자, 요런 식으로 뭔가 형태가 정해져 있는 시, 대표적으로 시조가 해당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알겠죠, 친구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이 시의 내용을 하나하나 보면은 요 밑에 있는 내용들은 친구들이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시의 내용을 들어가 봅시다. 자, 오우가 다섯 가지 친구에 대한 노래예요. 다섯 가지 친구에 대한 노래. 음, 자, 일단 이 수 먼저 봅시다. 자, 구름빛이 좋다 하나 검기를 자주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라는 말은 하, 현대 국어에서 하지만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요. 구름빛이 좋다고 하지만 검기를 자주 한다. 조금 키울게요. 구름빛이 좋다고 하지만 검기를 자주 한다. 자, 그러면은 구름이 빛, 색깔이 좋대요. 하얀 색깔이 예쁜가 봐요. 그런데 하지만 검기를 자주 한다. 자, 구름이 항상 하얗기만 하지는 않죠. 막 날씨가 나빠지거나 하면 얘가 까만 식으로도 자주 변하잖아. 그러면은 이 첫 번째 어, 장에서 하고 싶은 말은 결국엔 구름은 자주 변한다 라는 말이 하고 싶은가 봐요, 이 사람은. 자, 밑에 것도 봅시다. 바람이 소리가 맑대요. 막 휘휘 불기도 하고 솔솔 불기도 하고 그 소리가 맑다고 이 사람은 느끼나 봐요. 하지만 바람은 그치는 적이 많구나 라고 해요. 자, 그럼 얘는 소리, 바람은 소리가 나기도 하고 소리가 안 나기도 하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바람의 특성이 자주 변한다라는 뜻이 있겠네요. 자, 이 점점은 바로 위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쓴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음, 구름이랑 바람을 이 시를 쓴 사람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보니까 시를 쓴 사람은 이 대상들을 나쁘게 보고 있나 봐요. 나쁘게 보고 있는 대상은 이렇게 빨간 색깔 세모로 표시를 해볼게요. 자, 자주 변하는 사람들을 우리 사람으로 비교하면 어떤 태도를 가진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 음, 말 그대로 태도를 자주 바꾸는 사람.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나는 이게 좋아요 했다가 또 불리해지면 아니야, 나 사실 저게 좋았어. 이런 식으로 태도를 자주 바꾸는 사람. 자, 요런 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시류에 영합하는 사람이라고도 해요.
자, 시류라는 거는 사회가 흘러가는 모양대로 착 붙는 사람, 그러니까 나쁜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 머릿속에 있는 뭔가를 난 이걸 지켜야겠다 라는 신념도 없고요. 나는 죽어도 요것만은 지켜야겠어 라는 절개도 없는 사람이에요. 자, 요 단어들이 조금씩 다 어렵기는 한데 전부 다 비슷한 뜻이에요. 태도를 자주 바꾼다 라는 뜻이에요. 신념이 없다, 절개가 없다, 시류에 영합한다. 전부 다 태도를 자주 바꾼다 라는 뜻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맨 마지막 장 한번 봅시다. 자, 좋고도 그칠 데 없는 것은 여기 빛이 좋다 했었죠. 빛이 좋으면서도 바람처럼 멈추지 않는 것은 물이라는 대상밖에 없나 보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한대요. 그러면 전체적인 내용을 보니까 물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부정적으로 생각해요? 음, 좋으면서도 멈추지 않는 거는 물밖에 없대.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물의 특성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보면서 좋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물과 같은 사람은 현대사회에서 뭐로 볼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 정직한 사람. 아니면은 음, 청렴한 사람. 자, 청렴은 음, 정치인들 아니면 공무원들 중에서 돈을 받지 않는 사람 같은 걸 뜻해요. 자, 그리고 언제나 변함없이 그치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 아니면 이 위에 있던 단어들 써갖고 뭐 신념을 지키는 사람, 절개를 지키는 사람 그런 식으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또 소신을 지키는 사람. 다 비슷비슷한 뜻이에요. 자, 위에서는 뭔가 태도를 자주 바꾸는 사람, 구름, 바람 이런 부정적인 태도를 비판했고요. 맨 마지막 장에서는 물과 같이 뭔가를 계속해서 변함없이 지키는 사람들을 잘 설명했던 그런 시였어요. 자, 이제 다음 삼수로 넘어갈게요. 자, 삼수 한번 봅시다. 음, 꽃이라는 대상이 나왔어요. 자, 꽃은 무슨 일로 뿅 피면서 쉬 지고, 자, 쉬는 현대말로는 쉽게 정도로 보면 돼요. 잘 피기도 하고 잘 지기도 한대요. 이 꽃이라는 거는. 자, 풀은 어이하여 왜 라는 뜻입니다. 풀은 왜, 어째서 파란색으로 변하는 듯 하면서도 누래지네요. 노랗게 되네요. 색깔이. 그럼 얘도 잘 변한다는 뜻이네요. 마찬가지로 얘도 자주 변하는 특성을 갖고 있고요. 꽃도.
이 풀이라는 대상도 자주 변한다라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 아까 이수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비슷하죠? 어, 마찬가지로 얘네도 태도를 자주 바꾸는 사람들, 시류에 딱 뭔가 사회가 변하는 거에 착 붙거나 신념이 없거나 절개가 없는 사람들을 똑같이 뜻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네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세모. 부정적으로 보는 대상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아마도 변하지 않는 것은 바위뿐인가 하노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시인은, 이 화자는 바위라는 대상을 변치 않는 것이라 그래서 변하지 않는 것. 아까 앞에서 물이랑 같은 특성이죠. 정직하고 청렴하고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자기만의 소신을 지키는 사람들, 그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시예요. 자, 그럼 이수랑 삼수랑 내용이 거의 비슷하죠. 뭔가 태도를 바꾸는 부정적인 대상들을 비판을 했고요. 다음에 마지막 장에서는 변하지 않는 대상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방식으로 끝나는 시였어요.